자, 11번 문제 풀이해 보겠습니다. 자, 11번 문제는 1보다 큰 세 실수 A, B, C에 대해서 자, 다음 같은 식을 만족할 때 뭐 얘네들을 한번 구해봐 라고 되어 있는 건데, 자, 얘는 어떻게 구할 거냐? 보통 세 개의 식이 같다라고 나와 있으면 우린 얘를 K로 두죠. 그쵸? 자, K로 두고 하나씩 다시 한번 써볼게. 자, 로그 A의 B는 K가 되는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쓰게 되면 로그 자, B의 C 같은 경우는 2K, 또 마지막으로 자, 로그 자, C의 A라고 쓴 것은 4K가 될 거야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죠. 그쵸? 자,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좀 눈에 잘 들어와야 되는 것 중에 하나, 혹시 또 개념 모를 수 있으니까 선생님 하나 써보자면, 자, 이런 거거든. 자, 로그 A의 B 곱하기 자, 로그 B의 A를 해주게 되면 얘는 1입니다. 1. 그러니까 A의 B랑 B의 A 자리가 바뀌었지? 그치? 밑과 진수의 자리가 바뀌잖아? 그럼 이렇게 자리가 바뀌게 되면 얘는 역수관계가 됩니다. 역수관계. 오케이? 자, 역수관계가 돼가지고 우린 얘를 1이야 라고 이제 잡아줄 수 있는 거지. 근데 거기다가 자, 이렇게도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로그 A의 B 곱하기 자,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자, C의 A라고 해가지고, 자, 지금 보니까 A의 B, B의 C, C의 A로 해가지고 B에서 B로, C에서 C로, 다시 A에서 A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뭐 그런 어떤 모양일 수가 있겠지. 그치? 자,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얘는 1이 돼요. 오케이? 1이 돼. 왜 1이 되느냐? 바로 밑변환 공식을 써주면은 다 약분돼서 1만 남는다라고 하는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밑변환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식이 왜 이렇게 되는지를 증명해 낼 수가 있는데, 자, 어찌됐든 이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다. 그치? 자, 그런데 이제 봤더니, 문제를 보는 순간, A의 B, B의 C, C의 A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요 식을 그대로 이용해서 나 너네들 세 개 곱할 거야. 오케이? 다 곱할 거야. 곱해봤더니 왼쪽은 뭐가 오른쪽은 뭐가 나오냐면 오른쪽은 8k 세제곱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1이 돼 라고 보겠다는 거죠. 그치? 자, 그러니까 k 세제곱은 8분의 1이 되면서 이걸 만족하는 실수 k는 2분의 1이야 라고 쓸 수 있대. 그치? 그러면 너네들을 계산해 봐 라고 하는 것이니까, 자, 얘가 k고 얘가 2k고 얘가 4k잖아. 그 싹 다 더해주게 되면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7k를 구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고, 자, k가 2니까 2분의 7 너가 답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자, 이런 식으로 역시 얘도 개념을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다 뭐 그런 거 아니야. 그치? 그래서 공부를 꼭 잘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